안경 쓰는 게 낫다. 눈 가리는 게 낫다.
연주 연주.
자, 준비 준비됐어요?
네.
다 보여, 다 보여.
아, 다 보여요?
다 보여.
준영이 가만히 있어.
어.
이대로 자.
이게 이 주영아 내려. 주영아 내려. 주영아 더 더 더 조금만 더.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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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걔 어진아 내려. 그리고 승현아 내려 내려. 주영이 올리고. 스, 주영이 올리고 승현이 내리고. 어.
어.
어디가 친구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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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영 오빠 내려요. 준영, 준영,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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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준영 오빠 내려요.
오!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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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승현아, 승현아 내려, 승현아 내려.
준영 오빠, 준영 오빠 내려.
승현아 내리고 준영 오빠 들어요.
준영 오빠 엉덩이 들어.
들어. 그리고 준영 오빠 내려요.
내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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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어, 내려, 내려. 어, 어, 됐다.
와!
야, 야. 지금 해야 또? 이게 바로 바로 승현아, 승현아 내려. 승현아, 준영 오빠 내려요.
기주 오빠 쪽으로. 영, 아, 아닌데. 영준 오빠, 아니 준영 오빠 쪽으로. 어, 혜선이 쪽으로. 어, 연주 쪽으로 약간. 그다음에 기주 오빠 쪽으로.
오, 좋아. 이게 방해되는 거야.
그다음에 혜선이 쪽으로.
이제 이제 본전 찾았어. 영 점.
이 점, 일 점 아니에요?
어, 일 점인데 방금 하나 또 들어갔어.
아, 그래요?
이게 어려워.
천천히.
기주 오빠 쪽으로.
이상하다.
내려.
흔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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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어. 어, 왜, 왜.
나가라.
됐어, 됐어.
어떡해. 어, 그다음에 혜선이 쪽으로 약간만.
오케이, 일 점. 두 개 다시 들어왔어. 이 맵이 좀 그래. 이 맵이 좀 그래.
아니, 아니, 그, 어, 됐다. 어, 준영이 오빠 쪽으로. 아니, 아니, 아니. 연주 쪽으로. 약간만. 그다음에 아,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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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기주 오빠 쪽으로.
일 분 사십 초 지났어요.
오!
그다음에 영 준영 오빠 쪽으로.
대박.
어, 그다음에 혜선이 쪽으로. 어, 약 약간만 혜선, 아, 약간만 연주 쪽으로.
어?
그다음에 어, 기주 오빠 쪽으로.
어디가?
오.
어, 그다음에 어, 끝.
오, 삼 점.
천천히, 천천히. 우리는 천천히 하자.
아, 그, 아, 그러니까 혜선이 쪽으로.
힘내, 화이팅.
어, 어, 그, 기주 오빠 쪽으로.
완전 열심히 해야 돼. 애들 두 팀 다.
아, 감사합니다.
어, 그다음에 어, 어, 연주 쪽으로.
어, 그래서 그래서
그다음에 어, 기주 오빠 쪽으로 쭉.
쭉.
와, 오 점.
나이스.
아, 과자가 없다.
어, 그다음 기주 오빠 쪽으로.
과자가 이빨 사이 꼈어.
어, 그다음에 아씨, 어, 그다음에 혜선이 쪽으로.
<laughs>
천천히, 천천히.
이십 초 남았어요.
어, 연주 쪽으로.
느긋하게.
왼쪽 쪽으로?
혜선이 쪽으로. 아니, 그 기주 오빠 쪽으로. 나왔어요.
몇 점이었어?
오 점이었어요.
오 점이었어? 육 점. 마지막 오, 사, 삼,
아,
어, 그리고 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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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올려야지.
이, 일.
그리고 내려, 그리고 내려.
땡.
네. 오.
다행이다.
아직 일 점. 오 점.
오 점이야? 오케이.